이젠 뉴폴섬을 칠 때입니다. 맹스크에게 반기를 든 자는 모두 거기 갇혀있지요. 그 죄수들을 풀어주면 맹스크도 속이 좀 탈 겁니다. 움직일 준비가 되면 알려주시죠.
토시는 어디에 있나? 여기 있을 줄 알았는데.
벌써 함선을 떠났습니다. 아실 줄 알았는데요. 대장님, 신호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특수한 암호 메시지입니다.
연결해.
아, 악명 높은 짐 레이너군요. 내 이름은 노바입니다. 할 얘기가 있어요.
맹스크의 총애를 받는 유령 요원께서 내게 무슨 할 말이 있으시길래?
당신은 토시에게 속고 있어요.
토시 연결해. 아무든 뭐든 분명히 이 대화를 듣고 있을 거야.
우리 악령이 미래를 지배한다. 너한텐 벅찬 일이지, 꼬마야.
악령이 된 유령은 모두 병적인 살인마가 되었습니다. 나는 악령들을 잡아 뉴폴섬에 가뒀어요.
저 여자 말을 믿을 겁니까, 형제야? 뉴폴섬에서 악령들을 탈출시킵시다. 그리고 함께 맹스크를 무너뜨리는 겁니다.
토시는 당신이 모아준 물질로 동료 악령들을 다시 깨우려고 하고 있어요. 뉴폴섬은 미치광이 살인마로 가득합니다. 그자들을 은하계에 풀어놓을 작정입니까?
난 당신을 도와 맹스크와 싸우고 있고 내 친구들도 그럴 겁니다. 노바가 당신을 도울 것 같습니까?
토시는 시한폭탄 같은 정신병자입니다. 당신 옆에 있다가 갑자기 등에 칼을 꽂겠지요.
진실의 순간이 왔군요. 결정을 내리시죠.
토시, 어째서 진짜 계획을 내게 얘기하지 않았소? 그래도 자치령의 암살자를 믿느니 당신을 믿겠소. 여기까지 함께 왔으니 끝까지 같이 가는 거요.
실망스럽군요, 레이너 씨.
내 믿음이 틀리지 않았군요, 형제여. 이제 뉴폴섬을 털러 갑시다. 뉴폴섬 데이터를 전송합니다. 눈요기나 하시지요.
경비가 삼엄하고 노바가 미리 손쓴 게 틀림없어. 저길 밀고 들어가려면 군대를 끌고 와야겠는데.
군대를 투입한들 들어갈 수 있을까요? 하지만 단 한 명, 악령 한 명이면 길을 열 수 있습니다.
당신한테 달렸단 말이로군, 토시. 대원들을 최대한 지원해주겠소. 하지만 대원들이 전진하려면 당신 도움이 필요할 거야.
물론입니다. 내가 앞장서 길을 열 테니 이번엔 구경이나 하시지요.
지원군만 계속 보내주면 됩니다.
주 건물 밖에 포로 수용소가 두 군데 있습니다. 거기 문을 열면 아마도 수감자들이 우리를 도와줄 겁니다.
다른 정보는
주 감옥 입구에 자치령 기지가 있습니다. 그 기지를 파괴하면 경비병들이 물러날 겁니다. 그 다음부터는 수감자들이 알아서 하겠죠.
좋소, 토시. 준비됐어?
물론이죠. 이 순간을 오랫동안 기다려왔습니다.
파일이 준비되었습니다.
안 좋은 일인가요?
은폐 기술 덕분에 경비병들은 날 볼 수 없습니다. 내가 모조리 처리하죠.
알겠습니다. 이러고 그냥 가기요.
난 하고 싶은 걸 합니다. 그럴 수도 아닐 수도 있죠.
동맹이 공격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난 하고 싶은 걸 합니다. 기분 좋. 바로 그겁니다. 두고 보시죠. 그럴 수도 아닐 수도 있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분 좋.
저 친구들을 풀어줬으니 이제 여길 바로 뚫어버릴 수 있겠군. 토시, 수고했어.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바로 그겁니다. 그럴 수도 아닐 수도 있죠.
뭘 날려버릴까요? 부끄러우십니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설득해 보시죠. 그럴 수도 아닐 수도 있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는 어디 있습니까?
전투를 이번엔 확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무선 교신기 가동.
출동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에이, 깜짝이야.
보고드립니다.
작전 수행.
부탁입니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입니까? 그럴 수도 아닐 수도 있죠.
어시, 핵미사일이 준비됐어. 목표를 지정하시오. 아군 가까이 떨어뜨리지는 마시오.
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오른쪽, 오른쪽. 놈들이 온다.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하고 싶은 말 합니다. 그럴 수도 아닐 수도 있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좋아. 나가서 우리 솜씨를 보여주자. 이 지역을 깨끗이 처리해야지.
해봅시다. 하고 싶은 말 합니다. 그럴 수도 아닐 수도 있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해봅시다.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동맹이 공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레이, 결국 괴물을 풀어놓고 마는구나. 조심하는 게 좋을 거다.
벽이 무너진다. 형제 자매여, 이제 자유다. 새로운 삶이 기다린다. <laughs>